저 뒤로 가보자. 끝나고 왔고요. 오늘 저녁 좀 뜨는 날이에요. 오늘은 며칠이야? 일월 팔일 목요일 열 시에 떴는데요. 자, 지금 가보도록 할게요. 어떡해. 아, 제발 사 점대 유지하자. 저 지금 네 과목이 좀 걸리는 게 있는데요. 어떡해. 아, 나 이렇게 떨릴 수가 없는데. 일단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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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어떡하지? 아... 샤워기가 샤워기를 떨어뜨렸는데요. 부스하고 선이 떨어, 바닥에 떨어뜨려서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걸 제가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 불편 상황에 한번 적어놨습니다. 음, 붙여주셨습니다. 편지를 하기 위해서 애들이랑 파리바게뜨 갔다 오고 다이소 가서 편지 샀습니다. 선생님께서 이거 부탁하셔가지고 이거 사고 원래 오늘 사 분 남아서 가겠습니다. 이런 것이 믿기지가 않아요. 음, 오늘 디 마이너스 이 Let's go. 실습 디 마이너스 일인데요. 선생님 두 분께 선물 주고 편지 드리기 위해서 편지를 빨리빨리 썼고 그래서 오늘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실습이 다섯 시에 끝나기 때문에 끝나기 몇 분 안 남았어요. 서프라이즈 영상으로 가볼게요.
실습 끝나기 때문에 실습 쫑파티 겸 선생님들 두 분하고 실습생 네 명하고 이제 술을 마시러 갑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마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고 제가 이걸 샀습니다. 컨디션 스틱. 전 제주 강결. <laughs> 끝낼 것 같아요. 끝내고 왔습니다. 선생님 화장을 강조. 그럼 오늘은 디마이셀이고 내일 만나요. 대공원. 마지막으로 출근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나는데 열두 시간 십 분이 남았는데 끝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실습이 끝이 났거든요. 한 시간도 빨리 끝났어요. 얼른 기숙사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